안녕하세요. 청강문화산업대학교 게임컨텐츠스쿨의 김상중입니다. 생성형 AI를 활용한 게임 개발 교육 방향에 관한 연구에 대해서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요약은 본 논문에서는 AI 기술의 발달로 개발 환경이 변화하고 진화하고 있으며 하드웨어 및 딥러닝, 알고리즘 등의 소프트웨어를 발전으로 급속히 성장하고 있습니다. AI 프로그램 미드저니로 제작된 작품이 수상하며 AI 예술의 가능성과 활용 범위 등이 확대되었고, 이로 인해 게임 개발 환경에서도 생성형 AI가 필수 요소로 자리잡아 예술, 디자인, 광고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용되고 있습니다. 아직 저작권 침해 문제 등 해결 과제가 남아있지만 추후 게임 개발 교육의 방향성을 분석하고 제시하는 것이 본 논문의 목적입니다. 키워드로는 생성형 AI, 게임 개발 교육, 게임 개발 방향입니다. 서론을 말씀드리면 인공지능 기술 및 챗GPT의 급격한 보급으로 인해 다양한 서비스가 큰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최근 빅데이터와 컴퓨팅 파워의 발전, GPU에 활용한 데이터 처리 등의 발전이라든지 딥러닝을 활용한 알고리즘의 개선을 통해 급속히 발전하고 있습니다. 2022년 9월에는 미국의 콜로라도 주립 박람회 미술대회의 디지털 아트 부분에서 생성형 인공지능 프로그램 중 하나인 미드저니로 제작한 출품작 스페이스 오페라 극장이 1위에 오르며 예술 범위를 둘러싼 논쟁이 일기도 하였습니다. 이후 인공지능에 관한 관심이 폭발하고 활용하는 방향으로 개발 환경이 바뀌었습니다. 현재 게임 회사에서는 생성형 AI는 필수적인 요소로서 예술, 디자인, 광고, 디지털 아트 등 모든 분야에서 활용되고 있습니다. 저작권의 동의 없는 수집 및 그에 따른 저작권 침해가 일어날 수도 있습니다. 즉 저작권 문제 등 해결해야 할 문제가 있지만 예술적 가치와 창작 산업계의 필요에 따라서 개발 필수 도구로 활용되는 것을 전망합니다. 본 논문은 게임 개발의 방향에 필요한 것은 무엇인지 분석하고 그 방향을 제시하는 데 목적이 있습니다. 본론에서 첫 번째 생성형 AI 현황을 좀 보면 한국콘텐츠진흥원에 의하면 현재 2024년 글로벌 게임 개발사의 생성형 AI 사용 비율은 높아지고 있으며 플레이어가 상대해야 하는 non-player character NPC의 알고리즘 설계를 시작으로 최근에는 게임 디자인 부분에서도 인공지능 기술이 널리 사용하기 시작했습니다. 현재 사용 비율은 31%이고 동료나 관심 있는 것을 합치면 64%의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미국, 영국 게임 개발사의 인공지능 활용에 대한 전폭 사용은 25%이고요. 저작권 이슈를 고려해서 책임감 있게 접근해야 한다를 포함하면 83%로 매우 높은 부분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는 앞으로 활용 가능성은 매우 커질 것으로 전망하기에 유용한 지표가 될 수 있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두 번째로 생성형 AI 활용에 대한 문제점이 있는데요. 생성형 AI는 전문가를 넘어 일반인도 쉽게 접근할 수 있는 도구로 발전했지만 현재 기술로는 원하는 이미지를 생성하기 위해서는 많은 프롬프트 작성 기술과 반복 작업이 필요합니다. 본교 학생 50명을 대상으로 1년간 비교과 과정을 진행한 결과 최소 500에서 900회 정도 이상의 반복 작업을 통해서 원하는 이미지의 90% 수준으로 도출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래픽 비전문가인 기획자나 프로그래머 학생들은 생성된 이미지의 부족한 점을 명확히 인지하지 못하는 한계를 보였습니다. 흥미로운 결과는 고퀄리티 작업을 통한 이미지를 생성형 AI를 통해 도출했다고 하고 다른 학생들에게 제시했을 때 조금 미숙하지만 직접 그림을 그린 것에 비해 호감도는 급격하게 50% 이상 감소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처럼 생성형 AI 한계와 이를 보완할 방안을 고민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결론적으로는 생성형 AI는 앞으로 더 발전하여 누구나 고퀄리티 그래픽을 쉽게 제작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로 인해 미숙한 그래픽의 대량 생산이 가능해질 전망이고 전문가의 관점에서 보면 어설픈 고퀄리티 그래픽이 대중화될 위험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는 콘텐츠의 흥미를 빠르게 감소시킬 가능성이 크고 첫째, 이를 해결하려면 기본기를 탄탄히 다지는 것이 중요하다. 둘째는 originality와 개성을 가진 그래픽 제작 역량이 요구되고 셋째로는 대중의 호감도와 재미를 분석하는 역량도 필수적입니다. 본교는 이러한 필요성을 반영하여 새로운 교육과정을 설계하였고요. 기본기와 콘텐츠 분석 그리고 창의적 그래픽 역량을 중심으로 다룰 예정입니다. 교육과정의 결과는 추후 연구과제로 발표할 예정이고요. 이는 생성형 AI 활용에 새로운 가능성을 탐구하는 기회가 될 것이고 궁극적으로 대중성과 품질을 겸비한 콘텐츠 제작 환경을 조성하는 데 기여할 수 있을 것으로 저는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